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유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인데요. 다음 중 AI와 관련이 없는 종목은 1번 알리코인, 2번 팻코인, 3번 GPT코인, 4번 밀크코인인데요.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010-8459-8508번으로 퀴즈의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AI는 현재 미국 증시를 이끌고 갈 만큼 엄청난 유동성을 공급받으며 상승하고 있는데, 이런 현상은 이후에 AI 관련 코인에도 좋은 영향을 끼치니까 꼭 신경 써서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종목 이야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은 혹시 스마트머니라는 개념을 알고 계신가요? 이 스마트머니는 고수익의 단기 차익을 노리고 장세에 따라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자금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다른 표현으로는 세력, 주포 이런 표현으로도 많이 쓰이죠. 월가에서 출현한 용어로 투자 기관이나 큰손으로 불리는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을 지칭하는데요. 이들이 차별화된 정보력과 판단력으로 한 발 앞선 투자를 한다는 점에서 스마트머니라는 명칭이 붙었습니다. 이 스마트머니는 시장을 그리고 가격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기여를 하는 만큼 스마트머니의 움직임만 잘 캐치해서 따라가더라도 큰 수익을 안정적으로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스마트머니와 반대로 움직이는 일반 투자자들의 느린 자금들, 스마트머니가 빠져나갈 때 동시에 진입되는 이 느린 자금을 바로 정크머니라고 부르는데요. 이 스마트머니들은 제가 세력이라고도 말씀드렸죠. 이 세력들은 시장에서 가격을 상승시킬 때 항상 상식적으로 상승을 시키지 않습니다. 모든 상승이 이해가 된다면 그 시장이 오히려 이해하기 힘든 시장이 더 맞는 판단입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과거 업비트에서는 국내 엔터주인 하이브, 이 하이브의 호재가 계속해서 나올 때 아무런 연관도 없는 업비트의 코인 하이브가 강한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이렇게 정크머니의 FOMO를 유발하고 정크머니가 상승한 코인 하이브에 올라탔을 때 스마트머니는 수익 실현하면서 빠져나오고 가격은 재차 하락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급등 종목 윗꼬리에 매수를 들어가 본 경험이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텐데요. 그런 현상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부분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러면 지금 주식장이 굉장히 좋은데 스마트머니는 어디에 있다고 생각해야 될까요? 바로 주식시장에 스마트머니가 먼저 지금 진입을 했고 가격을 상승시킨 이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챗 GPT의 대박으로 엔비디아가 미 증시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AI 반도체라는 새로운 섹터가 형성되면서 엄청난 관심을 몰아가고 있는데요. 이 스마트머니는 종목뿐만 아니라 주식, 코인, 채권, 금, 부동산 훨씬 더 큰 프레임의 테마를 옮겨다니면서 이동합니다. 주식을 상승시켰으면 관련 코인들을 상승시키고 코인을 상승시키고 나서는 위험자산 하락과 동시에 상승할 수 있는 채권으로 몰려갔다가 부동산으로 다시 왔다가 금으로 가고 주식으로 가고 멈추지 않는 성질을 갖고 있는데요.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주식에서 강한 상승이 나왔다면 차익 실현을 했을 때 이제는 비슷한 키워드를 갖고 있는 코인으로 들어올 확률이 가장 높다는 것이죠. 그리고 관련 섹터로는 호재가 즐비한 이슈가 있는 항상 강조해드렸던 이 홍콩 관련 수혜 종목이나 주식에서 강한 상승을 이끌어낸 AI와 반도체와 엮을 수 있는 코인 종목들은 채굴이 있겠죠. 그리고 발사에 성공한 누리호 인공위성 관련 종목으로는 아직 완전히 밀접한 종목은 없지만 인공위성을 쏘아내면서 프로젝트에 업그레이드를 가한 파일코인, 퀀텀코인 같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인공위성 사업은 2050년을 바라보고 진행되는 사업인데요. 주식이나 코인이나 모든 투자 자산은 성장 가능성이 있어야만 크게 상승을 합니다. 이 정도 말씀을 드렸으면 여러분들은 이제는 어떤 코인에, 어떤 종목에, 어떤 섹터에 투자를 해야 할지 어느 정도 감이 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련된 정말 많은 정보들, 스마트머니가 눈독을 들이고 있는 종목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이 모든 정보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김건영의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입장을 희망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수많은 정보가 매일같이 흘러나오는 이 시대에서 중요 정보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그 정보들로 미래에 강하게 상승을 이끌 수 있는 주요 섹터들 먼저 알고 스마트머니처럼 먼저 진입하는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리브라에서 앱토스와 함께 나온 페이스북의 개발진들이 운영하고 있는 수이코인입니다. 이 수이코인 상장 때 한번 큰 상승, 괜찮은 상승이 나왔지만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이유, 여러분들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앱토스, 블러, 아비트럼, 수이 이렇게 네 가지만 봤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하는 건 이 프로젝트가 초기 상장 전에 어떻게 토큰을 분배했는가를 생각해보고 매매 전략을 세우셔야 하는데요. 앱토스, 블러, 아비트럼 세 가지 프로젝트는 airdrop, 수이는 IDO, launchpad 형식으로 많이 세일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앱토스, 블러, 아비트럼은 미션을 진행하고 airdrop을 받은 만큼 초기에 airdrop 받은 사람들이 상승 기대감 때문에 매도하지 않거나 airdrop 받은 물량에다가 내가 저점에 매수를 해서 더 높은 가격에 매도해야겠다, 이런 기대감이 있는 프로젝트고요. 수이 같은 경우에는 0.03달러 그리고 0.1달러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IDO를 진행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0.9달러인데 하락하고도 0.9달러라면 1.2, 1.3달러에서는 이미 40배, 4000%의 수익을 남겨둔 겁니다. 그럼 수익 실현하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겠죠? 그래서 수이는 상장빔으로 상승을 한번 크게 하는 게 아니라 윗꼬리를 만들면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이 연출된 건데요. VC들이나 IDO에 성공한 일반 투자자들이 거기서 매도를 했으면은 이제는 매수와 매집을 해야 합니다. 근데 매집은 긴 시간 동안 천천히 많은 물량을 매집해야 상승하기 가장 좋겠죠. 수이 또한 앱토스처럼 블록체인 게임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진행한 프로젝트인데요. 다른 기타 레이어 1 생태계와 같이 수이 또한 그런 부분을 지원은 하지만 핵심은 블록체인 게임입니다. 이 블록체인 게임 메타가 온다면 폴리곤, 앱토스, 수이 같은 투자를 굉장히 많이 진행한 레이어 1 관련된 프로젝트들이 먼저 주도적인 상승을 할 텐데 그 시기가 아직 오지 않았다는 거죠. 이번에 애플이 앱스토어에서 엑시를 채택하면서 이제야 그 기미, 시작의 이 미미한 신호가 이제야 딱 하나 발생한 건데요. 못해도 3분기, 4분기에는 엄청난 게임들이 쏟아져 나오고 블록체인 게임들이 하나하나씩 채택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럼 그 시기까지 스마트머니는 매집을 진행해야 하는데 가장 효율적인 매집 방법은 매수세를 다 없애버리고 가격은 우하향하면서 흘러내려올 때 약간의 반등을 보여주면서 매집을 진행하는 게 가장 싸게 먹히고 많은 물량을 매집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수이보다는 앱토스와 아비트럼이 먼저 상승을 하고 더 늦게 상장한 매집할 시간이 적었던 수이코인만큼은 그 뒤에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앱토스는 정말 임박했고 아비트럼하고 수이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고 여러분들한테 계속 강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6월 중순이 넘어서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큼의 펌핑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수이, 아비트럼, 앱토스, 블러 이런 신규 발행 프로젝트들 상승빔, 이 저점에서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상승빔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이 노하우들, 그리고 VC들, 세력들이 공유하는 그 코인들의 매집 평균 단가까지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번 보내셔서 이번엔 수이, 아비트럼, 앱토스 정도가 전부겠지만 이후로 신규로 발행되는 유망한 프로젝트들, 레이어제로, ZK rollup, 스크롤 이런 수많은 프로젝트들 수익 내는 방법 지금 배워서 이후에 신규 발행되는 코인들로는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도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airdrop 참여를 안 하시는데요. Airdrop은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아비트럼 5750개 약 1100만원까지 수령하신 분이 계시고, 해시플로우 현재가 611원인데 airdrop 가치 2억 2400만원입니다. 한 번에 2억 원이라는 목돈을 시간만 투자해서 만드신 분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방법을 100번, 200번 해서 100인분, 200인분의 airdrop을 한 번에 받으신 분입니다. 또한 airdrop 정보를 제가 가져오는 커뮤니티에 스페이스 아이디로 다 계정을 하셔서 6억 5천만 원의 금액을 한 번에 airdrop 받으신 분이 계신데요. 굳이 매매를 하지 않아도 정보만 있어도 이 암호화폐 시장은 엄청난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런 이벤트들 알고도 안 받으면 나만 바보 되는 게 당연하겠죠? 이렇게 어떠한 종목으로 큰 수익을 내지 않아도 공짜로 airdrop 받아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관심 갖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현재 아비트럼과 블러를 airdrop 받으면서 약 1,000만원 이상의 수익을 냈는데요. Airdrop 받은 것으로 복리 수익을 내거나 이렇게 바로바로 출금하시는 무료정보 공유방 분들이 계십니다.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은 010-8459-8508번으로 문자 1억 전송해주시면 함께 진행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